7월 16일 하청수에서 더운 여름을 식히기 위해 하청수 동아리 소속 청소년들이 함께 모여 다가치하남 물총축제를 즐겼습니다. 이현재 시장님과 강성삼 시의회 의장님과 조재영 관장님, 배은진 청소년 관장님이 이번 행사를 축하하여 주셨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친구들은 물총놀이도 즐기고 맛있는 라면도 먹고 멋진 무대도 관람했습니다.
오늘 일단 여기 있는 하남 청소년 수련관 동아리를 같이 하는 사람들과 이렇게 물총 싸움 뭐 그런 걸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웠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더운 여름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